펜디입니다. 펜디. 너무 예쁘다. 전 옛날 남자 정장을 모르지만 대표님께 배웠습니다. 약간 사파리 느낌, 사파리 모자를 써야 할 것 같아요. 야, 그만. 짠! 다음은 자켓입니다. 여러분, 자켓이 많은 걸 보니까 약간 메인 의상이 자켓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네, 아무튼 이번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명은 펜디입니다. 펜디. 펜디는 모피류로 굉장히 화려한 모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근데 제가 펜디를 <laughs> 입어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좀 traditional한 자켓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스티치로 멋을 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입어볼까요? 근데 여기가 단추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스티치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똑딱이로 여는 거예요. 자, 사이즈는 38이고요. 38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는 겉감이 울 100% 울이고 안감이 큐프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착을 해보겠습니다. 어깨가 딱 맞는데요? 어때요? 여기 이렇게 풀고 해도 너무 예쁜데요? 오히려 이게 포인트가 돼서. 그리고 이렇게 채우면은 좀 더 깔끔한. 팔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여기 이렇게 접으면 접어서 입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깨 사이즈도 딱 맞고 소재가 너무 좋은데요, 일단? 요즘 제가 모델이 된 것 같아요. <laughs> 하울을 할수록 <laughs> 모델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 자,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 의상은 빈티지까지는 아닌데요. 요지 야마모토님의 의상입니다. 요지 야마모토 여러분 좋아하시죠? 네, 그분의 자켓인데, 그분 브랜드의 자켓인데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자켓이 정말 많네요. 사이즈는 2라고 써있고요. 소재는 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큐프로, 안감이 큐프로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그리고 블랙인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먼저. 짜잔.
어떤가요? 이렇게 라펠에 프린지가 가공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미니멀한 의상을 약간 포인트를 준 것 같고요. 라펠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약간 옛날 남자 정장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전 옛날 남자 정장은 모르지만 대표님께 배웠습니다. 나를 똑순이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 <laughs> 네, 이렇게 잠가봤는데 귀여워요. 이렇게 마이가 짧은 것도 너무 귀엽고 품이 살짝 큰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일부러 그렇게 되어 있는 의상인 것 같아요. 어깨는 잘 맞거든요. 액세서리를 잘 매치하면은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인 것 같습니다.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에도 자켓입니다. 오, 이번에는 좀 더 두께감이 있는 벨벳인데요. 브랜드명은 헨리 벤델이라고 하는 뉴욕에 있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이 의상은 헨리 벤델은 테일러 스위프트가 굉장히 애용하는 브랜드로 유명한 곳인데요. 제가 그러면은 이 자켓을 한번 입어볼게요. 저는 여기 것 다 처음 입어보는 브랜드긴 한데 사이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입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잘 맞아야 할 텐데. 짜잔! 사이즈 되게 잘 맞는데요? 일단 어깨가 잘 맞고, 이거 제가 아까 신었던 부츠랑 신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러운 소재에 단추를 잠궈보겠습니다. 여기에 요즘에 이렇게 벨트하고 무대 의상으로 많이 입으시잖아요. 날도 추워지고 해서 자켓을 많이 입는데 이렇게 입으면 살짝 허리를 안 잡아도 잘 맞는데 허리를 잡고 포인트를 주고 액세서리하고 아까 신었었던 이런 thigh high 부츠를 같은 벨벳 소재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단추를 풀고 여기만 허리만 잡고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옷입니다. 여기 이렇게 딱 잡고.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은데요? 너무 따뜻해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에는 모토 자켓 느낌의 자켓입니다. 가죽으로 된 자켓인데 데렉 람이라는, 저는 처음 들은 브랜드명인데 데렉 람이라고 하는 뉴욕에 있는 브랜드라고 하네요. 10 크로스 B 라인의 자켓입니다. 데렉 람의. 오, 굉장히 한번 제가 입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날까요?
사이즈는 2고요. 소재는 코튼과 레진, 엘라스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죽이 아니었네요? 그러면 레진으로 코팅된 코튼이었나봐요. 자, 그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느낌이 되게 가죽 자켓 느낌이었는데. 어때요? 사이즈도 이것도 잘 맞는데요? 뭔가 옥션이랑 야후 옥션이랑 이베이에서 주문하면은 일단 인터넷 쇼핑할 때 여러분 사이즈가 안 맞으면 어떡하나 제일 걱정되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다 만족스럽습니다. 여기를 자크를 단추를 잠그고 여기 이렇게 열려있는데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다 잠글 수도 있어요. 짠! 잠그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깃도 살려서 어때요? 코팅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건 좀 뭔가 코팅된 냄새가 느껴지네요. 조금 오래됐어도. 괜찮은데요? 잘 어울리나요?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다음 옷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엔 조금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른 자켓입니다. 이 브랜드명은 피터 솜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이분도 데렉 남과 똑같이 아시아계 미국인 디자이너분이십니다. 굉장히 안에 이렇게 디테일까지 신경 쓰신. 한번 사이즈는 2고요. 이것도 소재는 100% 코튼입니다. 자, 그럼 입어볼게요. 어때요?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사이즈도 역시? 주머니가 있나? 오! 귀엽다. 이거는 이 색깔 비슷한 색의 바지를 입고 부츠를 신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오, 밀리터리 느낌 나요. 약간 사파리 느낌? 사파리 모자를 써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사이즈도 너무 잘 맞고 이 자켓들이 과연 어떻게 무대 의상으로 바뀔지 기대되지 않나요? 저 입을수록 기대돼요.
오, 약간 제복 같은 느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봉쇄, 완전 봉쇄. 이렇게. 어깨 너무 예쁜데 여기 이렇게 술 바르면 좀 더 무대 의상처럼 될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럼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에는 흰색 베이지색이에요. 베이지색, 이번에도 모토 자켓입니다. 산드로의 자켓이고요. 이건 좀 무게감이 있네요. 이건 가죽이 맞고 사이즈는 38이고 그리고 재질은 코튼과 아세테이트로 되어진 자켓입니다. 자, 한번 바로 입어보겠습니다. 어때요? 팔 길이도 딱 맞는데요? 이거 완전 옷들이 그냥 제 거예요. 제 사이즈예요. 한번 잠가볼게요. 일단 너무 소재가 부들부들해요. 착용감이 너무 좋은 것. 이렇게 잠가서 입으면 좋고, 여기 이렇게 팔을 보면은 팔을 좀 더 잡아서 입을 수도 있네요. 약간 이거 야타. 네. 예뻐요. 이건 아무래도 색이 밝다 보니까 조금 때가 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야. 약간 전 새 옷보다 약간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멋있지 않나요? 약간 새 하얀 신발 밟고 싶듯이 <laughs> 약간 좀 더 저는 새 신발 사도 막 신는 게 좋아요. 막 입고 막 쓰고. 자, 그럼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이번에도 가죽 자켓입니다. 약간 고동색의 지금 겨울과 잘 어울리는 색깔의 자켓인데 질 샌더입니다. 질 샌더 브랜드의 사이즈는 이것도 36. 소재 레더 큐프로로 되어 있습니다. 겉감은 가죽이고 레더고 안감은 큐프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가죽이라 그런지 확실히 가죽 냄새가 나네요. 그죠? 짜잔. 사이즈는 진짜 잘 맞아요.
가볍고 편안합니다. 일단 사이즈만 맞으면 약간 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잠가볼게요. 가죽인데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젊으셨을 때 이런 거 입으셨던 것 같은데. 가죽인데 이렇게 단추로 잠는. 확실히 더 사람 손이 묻어나서 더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더 잘 뭐라 그러죠? 가죽은 손이 닿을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더 질감이 좋아지잖아요. 처음엔 되게 빳빳했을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이것도 과연 제가 어떻게 소화할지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의상 입어보겠습니다. 짠! 마지막 자켓입니다, 여러분. 따란. 이 자켓은 빈티지 자켓인데 바로 샤넬 부티크입니다. 샤넬. 이 자켓은 더블 버튼으로 되어 있고 금장으로 되어 있고요. 곤색이에요, 남색. 사이즈는 36이고 그리고 100% 울로 되어 있습니다. 안감은 실크고요. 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근데 개인적으로 이 곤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나요? 예쁜데요? 잠가보겠습니다. 더블 버튼이니까 아무래도 포인트를 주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빈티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입어도 진짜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너무 세련됐는데요? 여기에 벨트해도 예쁠 것 같고, 약간 그런 샤넬 이 벨트 있잖아요. 90년대에 많이 했었던 그 체인 벨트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도 너무너무 잘 맞고 약간 하의 실종으로 원피스처럼 자켓이지만 원피스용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약간 최애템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빨리 무대 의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앞에 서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중고 의류들, 빈티지 옷을 가지고 하울을 해보았는데 역시 옷을 입는 건 쉽지 않지만 저의 무대 의상으로 사용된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 수선을 맡긴 게 있어서 다 소개를 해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쉽기도 한데 이렇게 중고 옷들을 잘 활용을 해서 저의 무대 의상으로 어떻게 입을지, 제가 어떻게 또 소화를 해낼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빈티지와 중고 옷도 정말 좋은 퀄리티의 좋은 브랜드의 옷이 있다면은 오래오래 입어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지구 환경에도 좋고 가격대도 저렴하고 유행은 돌고 도니까 지금 아이돌 분들 보시면은 예전에 8, 90년도에 유행했었던 옷들을 다시 제작해서 입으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저도 이렇게 중고 옷들을 활용해서 잘 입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별화된 소리의 의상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되신다면 중고 의류들, 빈티지 의류에 관심 많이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패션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참고가 될 만한 설명은 잘 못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쇼핑하실 때 빈티지 의상을 찾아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무대 의상 하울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소리나소리, I'm 소리, 소리였습니다. 다음 컴백 기대해주세요. 안녕!